와! 진짜 마지막에 딱 뭐. 파리.
짠. 파리가 달려있어.
와.
뭐야, 길다.
입석사에서 황골 삼거리까지가 힘들고, 비로봉 삼거리에서 비로봉까지가 힘들고.
응. 여기 마지막 300이 힘들고. 보통 여기서부터 이거 쓰지 않는데.
<laughs> 아니, 경사가.
경사가 에버.
긴 옷 입으래. <laughs> 소매가 긴 옷 입으래.
응? 응? 난 더운데?
<laughs> 그니까 나 지금 벗고 싶어.
나도 벗고 싶은데?
있어!
어디 봐.
봐봐, 색깔 까매졌어.
아, 너무 징그러워.
포자, 포자. 드디어 발견했다. 네, 다 번식을 위해서 하는 행동이라고요.
여기 근데 진짜 되게 오래된 막 이끼 막 쌓여져 있고 막.
있어?
징그러워! 멀리서 느껴져. 멀리서 저 깨가 느껴져.
<laughs> 개래. 왜냐면 여기 있잖아.
아, 그래 조금 나네, 애들이.
다행이다. 열매라서. <laughs> 벌레가 아니라서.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먹어보래.
근데 이런 거 본 거 같은데. 책에서 안 보고.
아니, 물풀에는 아는데 우리 물풀에 나무가 이렇게 된다는 건 아니잖아.
아, 그래? 응. 아씨, 경사.
야.
경사 미쳤어! 왜 계속 이거냐고.
아, 그러게. 아니야, 이제 거의 끝났을 거야. 이렇게 햄스트링을 쭉쭉 당기면서,
아, 진짜 경사 장난 아니다.
이렇게 쭉쭉 당기면서 입석대에서. 여기 그럼 입석대야?
입석사?
입석 저 뒤에는 대 아니야? 오, 대박. 저 침 뱉어. 퇴, 퇴. 오, 퇴, 퇴. 잘 나오다가 갑자기 퇴, 퇴. 아, 너무 웃기네.
아, 진짜 웃겨. 지금 출발한 지 1시간 가까이 왔는데 이제 시작인 거야?
그러니까.
충격적이다. 와, 장난 아니다.
저기 조금만 나가면 밝은 곳으로 가. 조금만 힘을 냈어. 여기 되게 미끄러워서 조심해야겠다. 오.
지금 출발한 지 1시간 20분 됐어.
그러면 이제 저기 한 거리여야지 맞아, 그지?
정말 1시간 20분 내내 계속 오르막. 엄청난 산인데?
아, 여기 진짜 내가 충청도에 있는 산 좀 검색해봐서 나무, 아니, 최단으로 양아치 짓으로 좀 갈 수 있는 곳으로
또 그 소리예요?
영남 알프스 같은 코스를 우리가 만들어보자.
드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9km.
뭐?
1.9km 남았어.
그럴 리가. 1km 넘었어야 되는데?
와, 대박.
6km에서 여기까지 600m밖에 안 돼요.
아, 정말요? 어머.
너무 충격적.
그럼 여기가 거기 우리가 말하는 거기가 아닌데.
살짝 그게요?
아니야, 삼거리? 뭐. 아.
아,
1km 더 가야 될 거예요.
그렇구나. 우린 여기 삼거리인 줄 알고.
나중에 히말라야 한번 갈래요?
나중에 히말라야 100대 다 찍고 생각해보자.
<laughs>
산티아고도 꼭 가야 되는데. 산티아고 근데 요즘에 진짜 코로나 둘째치고 한국인들이 개판 쳐놔가지고 한국인들 막 금지하는 데도 있다며.
아, 산티아고? 정말?
알베르게.
나는 그래서 산티아고 말고 뚜르드 몽블랑이라고 들어봤나요?
응. 응. 그 철인 3종 경기 이런 거 아니냐?
아니야.
철인 3종 경기는 안 된다.
몽블랑 아니야. 근데 엄청 멋있어.
그렇게 총 돌면은 한 얼마인데?
풍경이. 정확하게 몇 킬로인지 모르겠는데 보통 한 열흘 정도 가는 것 같더라고.
열흘 정도?
응. 원이사님의 이런 모습을 찍지 않을 수가 없죠.
내가 아는 그게 없네.
뭐요?
내가 아는 그 특징이 있으면 그거라고 정확하게 얘기할 텐데.
특징이 있나요?
떡 같은 거 붙어 있는 게 있어. 흰색으로. 그래서 그게 이름이 떡병이야.
아씨. 정말?
어어어. 떡병이야. 아, 이 삼거리는 언제 나와? 정상 찾는 것도 아니야.
나
삼거리.
등산하면서 이렇게 시계 자주 본 거 처음인 것 같아. <laughs> 시계 계속 봐.
너가 일주일을 또 안 해버려서 더 힘든가 보다.
그런가 봐. 오,
나의 놀라운 운동신경.
되게 멋있어. <laughs> 되게 멋있는데 자꾸 벌레가.
폐활량.
1km 남은 건가요, 이제? 여기서 1km 갔다가.
0.3을 더 가야 돼.
하,
내가 내 계산보다 0.3을 더 가야 돼.
그렇군.
거미줄도 되게 많이 먹어. 내가 앞에 가면서 거미줄 다 치우고 있나 봐.
감사합니다.
약간 드라이 아이스의 느낌이야, 지금.
하늘 맑아졌다?
그러네.
굉장히 신기하다. 드디어 전망을 보는 건가요?
그러니까. 뭐, 어떤 전망이 보일지 모르네. 뭐야.
와!
아, 이 앞에 요거 좀 쳐냈으면 좋겠다.
쥐떼가 넘어간 고개라 하여. 오, 그래도 잘 안 보이네, 진짜.
그지? 얘만 좀 없어도 좋겠지? 매미라방이 문제가 아니야. 이 잡다구레한 벌레가 문제야.
파리야, 파리.
뭔가 잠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파리가 자꾸 붙어.
파리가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난 자꾸 얼굴에 뭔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얼굴엔 안 붙어.
다급함이 느껴지지 않아? 황장금새는 황장목의 벌채를 금지한다는 경고문이며.
황장금.
아, 나 입술에 붙은 것 같아. 신기하네. 야, 이제 0.3 남았네.
진짜?
예. 여긴 어때? 아, 이놈의 파리.
아, 여기 좋은데.
그지?
정말 이 산 만만하지 않군.
악산? 우리 운악산도 제법 힘들었는데.
운악산은 재밌었지.
맞아.
근데 힘들긴 한데 명지산보다 덜 힘들지 않아?
맞아. 영산은 토할 것처럼 힘들었는데.
저기만 올라갔으면 정상이면 좋겠다. 또 계단. 진짜 마지막일까요?
약간 진짜 하나 더 꺾어야 돼. 별거 아니네. <laughs> 마지막엔 허세로.
<laughs> 다 왔다.
이놈의 파리.
와, 씨, 파리 소리. 와, 진짜 멋있다.
오! 대박.
와, 대박.
내가 원하는 게 바로 이거였지.
여기서도 이렇게 또 구름인지 안개인지가 지나가는 걸 보네요.
응. 나도 지금 아예 화면이 아예 없네.
아, 파리. 짠! 치악산.
치악산.
짠짠.
우린 근데 진짜 이런 거 찍을 줄 전혀 모르는 거야.
<laughs> 치악산.
그지 않아? <laughs> 맨날 똑같은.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그리고 내 얼굴은 더 작아 보이게. <laughs> 뒤로 점점.
뒤로 점점 가.
멋있다. 멋있긴. 뭘 또 하나씩 주렁주렁 꺼내는 게 너무 웃긴다.
주섬주섬. 파리가 달려들까봐.
이제는 안 돼.
응?
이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어.
뭐?
다음에 어디 갈 거야?
아, 그러게. 어디 가지? 충청도.
이거 한번 보자.
제가 노력해볼게요.
내가 봤을 땐 내가 가르쳐주지 않은 이상은 <laughs> 노력이 안 될 것 같은데?
자,
<laughs> 지금 입 다물라는 거.
내가 농사지은 방울토마토 드셔보십시오.
아, 먹어보자. 너의 땀의 결실. 쟤 좀 줘봐. 너무 귀엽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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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대박.
먹었다, 먹었다.
어머!
아, 귀여워. 내가 준 방울토마토를 먹고 있어. 근데 너무 멀어서 나 안 찍힌다.
찍힌다, 찍혀, 찍혀.
<laughs> 별의별. 야, 되게 오래 먹는데 너무 귀엽다. 여기서 가까이서 보고 싶다.
그니까.
그지?
그니까, 그니까.
올 것 같아.
우와!
우와.
되게 예쁜데?
나 좀 봐봐. 거기 지금 딱 좋아.
와. 정말 변화무쌍한 날씨다.
너 왜 안 봤어? 용왕탑 산식당 칠성탑.
아, 이게 그거야?
응.
어떤 사람이 꿈에 산신령이 나타나 돌탑을 혼자
비로봉 정상에 3년 안에, 3년 안에? 여기야, 여기, 여기.
확실합니까?
봐봐, 기억해봐. 우리가 딱 올라옴과 동시에 정상석이 여기 있었잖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렇게.
예.
아, 예. 제가 이걸 쓰고 수건을 쓰고. 진짜 뒤로 갖고 싶네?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약간 무리가 후숙하지 않아, 너? 지금? 아, 나 왜 이렇게 웃기지? 근데? 여기 뒤에 잘 보고 해, 너.
아, 진짜 웃겨. 침 뱉는.
퇴! 퇴!
아, 진짜 웃겨.
자연스럽지?
약간 뒤로 감기 하는 느낌? <laughs> 너무 자연스러워.
되게 늘 하던 것처럼. 이번 함박꽃나무를 시식해보겠습니다.
그게 먹는 거야? 어떤 맛이 나나요?
근데 아니, 알싸해.
써? 진짜? 냄새가 좀 그런 냄새가.
생강나무 그 향인데 씹어봐. 생강나무 그거를 씹는 느낌이야.
어!
그지? 알싸해.
생강 맛이 나는데?
알싸하다니까? 내가 맵다고 그랬잖아.
너무 신기하다.
너무 신기하지?
응.
내가 근데 이거를 함박꽃나무를 내가 원래 알았는데 이거를 채취하러 다니는 사람을 내가 TV에서 봤거든.
대박.
근데 이게 막 비싸대.
진짜 잘한다.
그럼. 아야.
오지마! 근데 맞아, 맞는 것 같아.
그치, 이렇게 많은 거는, 오, 진짜 많아.
맞아, 맞아. 보니까 시내도 되게 심하던데?
어.
아니, 묵밥 먹으러 들어갔다가 거하게 밥 먹어.
그니까. 이제 85개?
85개. 차라리 아침에 와서 너랑 같이 차를 좀 타고 오전에 친구를 데리고 갈래.
응. 친구를 데리고 어딜 가?
몸이. 너무 귀엽다. 저 엄청
어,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여워. 고양이 너무 귀엽지 않아?
쟤 아직도 저기 있네.
쟤 너무 귀엽다, 그냥.
어, 어디 어디?
저 갈색이 너무 귀엽다.
<laughs>
이거 봐, 숨어서 보는 거 봐.